경험상 이런 일만 사람들 생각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이 강화에 궁 강화, 점화까지.
적을
컷.
학살 중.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다이아 구간에서 학살할 수 있는 캐리형 서포터 르블랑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르블랑의 장점은 1렙부터 2스킬 데미지가 100이 넘어가서 라인전 1렙부터 주도권 잡기 정말 쉬운데, 실제로 스몰더 데리고 루시안 상대로 라인전 압박 정말 세게 넣었습니다. 거기에 이동기가 있어서 적팀 추격하거나 도망가기 너무 좋고, 그 다음에 궁극기가 카르마처럼 내가 썼던 스킬을 강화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는 유동적 대처가 가능하다. 거기에 폭딜까지 있기 때문에 캐리하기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꼭 르블랑 딜 서폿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감전 터트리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감전 들어주고 돌발 일격이 필수예요. WQ 한 대만 때려도 굉장히 얄밉게 딜교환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깊은 화두와 궁사를 통해서 이제 르블랑에 맞게 궁 맞춰주고 쿨감 줄여준 다음에 추가 딜까지 최후의 일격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마관신의 이제 마나와 추가 딜을 위한 루덴의 동반자, 그리고 두 번째 코어템으로 폭풍 섀도우, 마지막으로 그림자 불꽃 올려주시면 되는데 그림자 불꽃이 좀 까다롭다면 조냐 올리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서포템은 자자크 올리시는 거 추천하고, 르블랑은 딜 서폿인 만큼 라인전 카운터 없어서 그냥 뽑으셔도 되고, 원딜도 크게 조합 안 타기 때문에 편하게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인게임에서 르블랑 서폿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헐, 큰일났다.
다들 폭정과 압제를 우습게 여기죠.
르블랑 PK했는데 들켰다. <laughs> 아니 이럴 수가.
내가 뭘 인내했는지 모르는
르블랑 PK했는데 라콩 형이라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자, 이제 르블랑으로 캐리를 이렇게 된 이상 르블랑으로 캐리한다. 아니, 들킬 줄 몰랐는데 들켜버렸네. 거제도 사나이라고 닉네임을 바꾼 순간부터 들킬 줄 몰랐는데 거제도 사나이 라콩인 걸 들켜버렸네.
예지, 힘, 책략이라. 역사는 반복된다더니 내 생각은 나오네요.
에이 참. 아, 르블랑이면 근데 제가 자신있어 하는 서포터 중 하나라서 괜찮아요. 아.
역사는 잊어도 검은 장미단은 기억할 겁니다. 당신을 당장 없앨 수도 있어요. 살고 싶다면 날 설득해봐요.
감전? 평타? 레오나님 아프죠? 르블랑 1렙 되게 세거든. 스몰더를 데리고 라인을 밀었다? 2렙까지는 완벽해. 우리 스몰더님 편하게 스택 쌓아.
아름다움은 모두를 속일 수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체 조금 힘들어? 괜찮아?
날 섬겨라.
르블랑은 너무 무시한 거 아닌가요? 아무리 스몰더라고 그렇게 막 들어오시면 르블랑이 화를 낼 수밖에 없죠. 그럼 탈론도 같이 화를 내네?
뒤꿈치는 모든 걸 망친 거야. 더 높이 가는
스킬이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자, 이제 3렙.
네 누이들은 화를 내겠네.
미니언 있는 곳으로 와줘요. 미니언 있는 곳으로 와줘.
관전 강의 대신 관전도 의견 부탁해요.
컷?
키읔키읔.
이걸로 경고가 되었길 바라죠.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어떡할 거죠? 아, 르블랑이 3kill을 먹었어. 라인은 못 밀어주겠지만 딜이 너무 잘 나오겠네요, 이제.
내 인장을 찍어주지.
아프죠, 루시안님?
역사는 늘 반복되는 법이죠.
따끔따끔하지? 미드만 잘해주자.
오직 전진, 후퇴는 없어요.
정글은 잘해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Q를 앞으로 쓴 다음에 뒤로 W 써서 타워 안 맞고 때릴 수도 있습니다.
원했던 삶은 아니죠.
정글 탈론 3교육.
되돌아가진 않아요.
계속 이런 식으로 스킬 E만 맞추면 웬만하면 셉니다. 그 르블랑 Q를 맞춘 다음에 다른 스킬로 피해 입히면 추가 데미지거든? 그래서 E 걸어놓고 Q 맞추고 E 속박 들어가면 추가 데미지다.
헛된 노력이군요.
자, 바텀 주도권으로 용도 먹고 나 빼?
계획을 세웠지만 끝
아니, 우리 조합 예술 아니에요? 나 이런 조합 진짜 본 적 없어, 솔랭에서 잘. 네, 좀 많이 죽으시긴 하네. <clears throat> 이제 스몰더님 알아서 스택 쌓으라고 하고 르블랑 이제 슬슬 로밍으로 게임 좀 풀어볼게요.
오네요.
될까? 모르겠다.
트리파리스의 복수로 녹서스는 최대의 위기에 처했죠.
잡나? <laughs> 탈론님 hi.
연막과 거울, 그림자와 강철.
경험상 이런 일은 사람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이 강화에 궁 강화, 점화까지.
적을
컷.
학살 중입니다.
궁극기가 얘 카르마랑 진짜 비슷한 게 전에 썼던 스킬 강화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2로 속박 넣으면은 궁으로 한 번 더 속박 넣을 수 있습니다. Not bad.
죠. 지금의 그들을 보세요. 만족도, 패배도 모르죠. 이건 내 거야.
딜 다 넣어줄게. 원콤 내줘.
당신이
그렇지.
아름다움은 모두를 속일 수 있죠.
우리 루시아님 좀 성장이 너무 더딘 거 아니야? 괜찮아?
사업 계획을 더 듣고 싶군요, 사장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뭔가 제가 집갈 타이밍이라서 방금 와드로 체크한 거거든요? 와드 있는지? 저 와드 없으면은 나 집 갔다는 생각에 루시아님이 이니시 걸 것 같아서 한 턴 꼬아봤습니다. 루시아님이 1로 도망가겠지? 그냥 바로 이 포지션 잡아버려. 알았네?
내 옆주인 저리 비켜!
여기서 죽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늘 반복되는
top에는 서포터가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top에 레오나님을 못 뺀지 언 15분째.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국의 몰락을 지켜보시길.
아니, 레오나님 못 뺀지 15분째인데?
그 아래에 가시를 잇기만 해야죠.
와, 궁타이밍 레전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인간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루시아님 르블랑 오는데 그렇게 <laughs> 직선으로 오면 어떡해.
빨리 끝내죠.
원딜 감수성 터지셨나요?
전장의 지배자.
이렇게 게임은 보통 정글러만 멘탈 깨놓으면 게임 이깁니다. 적 정글러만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 놓으면 무조건 게임 이길 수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죽었네? 점화야, 피오라?
제압되었습니다.
아, 피오라 점화구나. 와,
제압되었습니다.
탈 줄 알았는데 죽었네? 점화 두 번 맞았나? 점화 데미지만 400 들어온 거야, 지금? 좀 화가 나네? 저 사람들 세트네? 다 잡아줘.
쌍중
풀 다 빼놨어. 아, 진짜 풀 다 빼놨어.
상관없어요.
다 죽여줘.
다시 하면 되니까.
더블 킬.
오만한 타고민들 같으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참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롤은 정글 멘탈 깨는 게임.
내 인생과는 남달라요. 수백 가지 삶을 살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물러나시지.
어? 포지션이 좀 하네?
오직 전쟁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 인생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리 피오라가 잘 커도 피오라 혼자서 캐리하는 데는 한계가.
제압되었습니다.
서렌인가?
비밀은 간직하라고 있는 거죠.
돌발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우리 팀 집중력 봐. 이거를 억제기 깨지 말고 진짜 확실하게 이기자고 하네. 잔인하다 좀. 아니, 좀 많이 잔인하다. 이거를 억제기 깨지 말고 옵젝 먹으면서 확실하게 이기자고 하네.
전장의 지배자.
물러나시지. 의지, 힘, 책략이라.
더블 킬.
까비. 미드 원콤 내는 건 아직 안 되네요.
일상은 반복된다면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아쉽네. 끝. 롤은 정글 멘탈 깨는 게임이다. GG!